어느 날 불 꺼진 방에서 누군가가 비틀거리고 있었습니다. 깨악, 누구세요? 그 사람은 바로 동아리 회장 언니였습니다. 이 언니 때문에 겪은 소름 끼치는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.
오 년 동안 키우던 아이였는데 우리 탄이 좀 잘 부탁해. 이사가는 집에서 동물 못 키우게 하더라고. 잠깐만 부탁할게.
걱정 마세요. 제가 잘 보고 있을게요. 아이 귀여워. 학교 동아리 부원이었던 난 회장 언니의 부탁으로 탄이를 임시 보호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잠든 사이에 탄이가 창문 틈으로 빠져나갔고 이 사실을 회장 언니에게 알렸습니다.
야, 너 탄이 안 보고 뭐 했어? 항상 지켜봤어야지. 고양이 탐정 불렀으니까 이십만 원 보내. 그리고 탄이 채취 묻은 물건도 필요하니까 집 비밀번호도 보내고.
난 그날부터 매일 탄이를 찾으러 다녔습니다. 친구들까지 불러서 열심히 찾아봤지만 탄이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근데 그때
어? 야, 근데 아까부터 저 사람이 우리 지켜보고 있던데 아는 사람이야?
친구가 가리킨 쪽을 보니 회장 언니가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먹으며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언니 지금 여기서 뭐 하세요? 탄이 찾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?
나도 찾고 있어. 잠깐 쉬는 김에 네가 잘 찾고 있나 보고 있던 거야.
하지만 테이블에는 빈 과자 봉지들이 쌓여 있었습니다. 그리고 며칠 후 알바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깨악, 누구세요?
야, 너 왜 지금 들어와? 지금 몇 시야?
왜 우리 집에서 이러고 계세요?
깜짝이야, 왜 소리 질러. 잠깐 잠든 건데. 야, 됐구나. 어제 아침 아홉 시 삼십육 분에 나가더니 저녁 열 시 이십삼 분에 들어오더라. 네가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알바니까 고작 세 시간 동안 탄이 찾은 거야. 그리고 지금 일곱 시 삼십팔 분이니까 오늘은 탄이 안 찾으러 다녔네.
이건 좀 심하지 않아요? 소름이 돋아 회장 언니를 쫓아냈어요. 일주일 후.
아가씨, 요즘 무슨 일 없었어? 괜찮아?
네. 무슨 일이라뇨?
어떤 여자가 공동현관 씨씨티비를 몰래 훔쳐보고 있더라고.
순간 동선을 외우던 회장 언니의 모습이 떠올랐고 언니에게 말했어요. 정말 저한테 왜 이러세요?
애초부터 네가 탄이 잘 챙겼으면 이런 일 안 생겼잖아. 가뜩이나 길냥이라 사람 무서워하는데.
네. 저한테는 오 년 동안 키웠다고 했잖아요. 그냥 길고양이였어요?
그거야. 내가 오 년 동안 지켜봤으면 키운 거나 마찬가지지.
회장 언니는 무턱대고 주워온 길냥이를 키울 곳이 없어 나에게 떠맡긴 거였습니다. 그 후로 손절했지만 아직도 회장 언니의 소름 끼치는 행동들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.